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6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6절부터 13절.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6절을 읽겠습니다. 나는 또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나라와 종족과 언어를 초월하여 세계 모든 민족에게 전할 영원할 기쁜 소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왔으니 너희는 하늘과 땅과 바다와 샘을 만드신 분에게 경배하라 하고 외쳤습니다. 또 둘째 천사가 그 뒤를 이어 큰 도시 바빌론이 무너졌다. 모든 나라의 음란의 독한 술을 마시게 한 바빌론이 무너졌다 하고 외쳤습니다. 또 셋째 천사가 그 뒤를 이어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자기 손에 짐승의 표를 받으면 그 사람도 하나님의 가차 없는 벌을 받고 거룩한 천사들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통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그 고통의 연기가 그치지 않고 영원히 올라갈 것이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사람은 밤낮 쉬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을 충실히 믿는 성도들은 이런 때 인내가 필요하다. 그럴 때 나는 하늘에서 기록하고 지금부터 주님을 믿고 죽는 사람은 행복하다 하고 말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성령도 그렇다. 그들은 괴로운 수고에서 벗어나 쉬게 될 것이다. 이것을 그들의 행한 일 그들에게 따라다니기 때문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어저께 하나님께서 14만 4천 하나님의 큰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봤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으로 승리하는 신을 봤죠. 오늘 세 천사가 말하는 중요한 부분들 또한도 우리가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앞을 잠깐 보시죠. 우리는 계시록을 묵상하면서 이 마지막 때에 치열한 영적 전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보면 성화의 과정을 겪는 것으로 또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구원받아서 멈춰져 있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는 지속해서 성화의 과정, 그리고 그 영적인 치열한 전투의 순간 가운데 있는 것이죠. 사단과 두 짐승, 그의 배경들을 조금 우리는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때 일어나는 그 일들을, 그리고 그의 세력들은 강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구주 대신 어린 양 대신 그 마지막 심판을 완성해 가실 그 구원자 되시고 심판주 되시는 어린 양께서는 모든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그 구원의 완성을 이루실 분이신 줄 믿습니다. 구원하시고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는 분이세요. 오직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정 가운데 어저께 본 것처럼 하나님의 어린 양의 정예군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심을 받았죠. 온전히 그 구원의 은혜가 어떠한 것인지 깨닫고 그 심판의 메시지가 어떤 것인지 깨닫고, 그래서 그 우리의 삶 가운데 순결하게 더럽히지 않고 순결하게 하나님 앞에 복된 삶을 드리며 승리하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묵상했습니다. 그 가운데, 그 여정 가운데 또한 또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들었죠. 거짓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로. 근데 오늘도 동일 형상 가운데, 동일 그런 메시지의 어떤 모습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자들인지, 또 어떠한 모습으로 이 마지막 때에 세워져야 하는지, 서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세 천사가 나와서 그 세 천사의 메시지를 통해서 또 심판의 메시지와 또 경고의 메시지와 또 격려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으세요.
요한이 보았던 그 세 천사의 그 모습, 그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하나하나씩 우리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나는 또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나라와 종족과 언어를 초월하여 세계 모든 민족에게 전할 영원한 기쁜 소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요한은 한 천사가 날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그 천사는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선포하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선포했는가? 모든 나라와 종족과 언어를 초월하여 모든 세계 가운데, 지금 모든 세계 가운데, 열방 가운데 그 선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영원히 영원한 기쁜 소식을 가지고 있다. 너에게 전할 영원한 기쁜 소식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개역개정에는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 복된 소식. 기쁨의 소식, 복된 소식이라는 건 기쁨의 소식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있고 그 기쁨의 소식을 온 열방 가운데 지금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구원의 그 소식, 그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을 통해서 영원한 나라를 이룰 것이라고 하는 그 복음, 그 복음을 참되게 갖고 있어서 그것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떠한 내용일까요? 우리 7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그 천사가 큰 소리로 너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에게 영광을 돌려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왔으니 너희는 하나님과 땅과 바다와 샘을 만드신 분께 경배하라 하고 외쳤습니다. 네, 큰 소리로 외치는 건 그것은 바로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경배를 돌리라는 것입니다. 왜요? 마지막 심판 때, 심판하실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그분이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주권자세요. 그리고 마지막 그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복음은요, 구원하신다고 하는 그 메시지와 함께 또한 심판하신다고 하는 메시지가 함께 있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저희는 듣죠. 그래서 그 복음 가운데 우리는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한쪽만 있으면 안 돼요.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에서만 나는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괜찮아, 그냥 살아가도 돼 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아요. 그 마지막 심판 때가 있다는 것을 계시록을 통해서 끊임없이 말씀해주고 있어요. 내 믿음을 인내하는 믿음으로 견고하게 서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방종하게 되는 거예요. 잘못된 복음을 듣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 복음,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고 하는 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건 하나님 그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두려움, 경외함을 갖고 예배하며 나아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 천사가 큰 소리를 외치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계시록의 주제를 환난과 심판, 이렇게 큰 주제를 보면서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신학자는 그 가운데 가장 큰 주제는 심판과 환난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그 구원 가운데 드려지는 예배, 천상의 예배 모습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둘 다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계시록을 묵상하면서 그 천상의 예배를 보면서 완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그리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떻게 천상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복된 삶을 살아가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모습도 봐야 하고, 그리고 심판의 그 모습들도 봐야 하고, 우리는 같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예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 가운데 올바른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백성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그리고 마지막 때에도 주님 앞에 드려져야 될 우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오늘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의 공예배나 삶의 예배 가운데 선포하십시오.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완성해 가고 계시다고, 구원하셨고 심판의 완성을 이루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가운데 이루셔서 역사하실 것이라고 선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것이 첫째 천사의 그 메시지였어요. 그 둘째 천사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둘째 천사가 그 뒤를 이어 큰 도시 바빌론이 무너졌다. 모든 나라의 음란의 독한 술을 마시게 한 바빌론이 무너졌다 하고 외쳤습니다. 네, 둘째 천사도 지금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이죠. 그 외침 가운데 예배 외침도 분명히 저는 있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심판의 외침이지만 예배의 외침. 그 내용은 그렇습니다. 큰 도시 바빌론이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무너졌다. 예. 미래 완료적인 그런 표현이에요. 지금이 아니라 무너질 것이다, 무너졌다. 현재 이루어져 가고 있으면서도 완전한 그 미래 될 일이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완료형이에요. 하나님의 편 안에서는 미래, 현재, 미래, 과거 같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실시 가운데, 현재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이루셨다는 거예요. 미래 완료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뭐가 완료됐습니까? 큰 도시 바벨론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모든 나라를 음란의 독한 술을 마시게 하는 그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우상숭배로 이끌었던 그 바빌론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요한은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겠어요? 지금 바빌론은 구약시대 그 하나님 나라 백성을 핍박했던 그 나라고, 지금 그 바빌론이 상징하는 나라는 바로 현재 지금 이 당시 로마 제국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로마 제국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무너졌죠.
그 천사는 그것을 보여줬고 요한은 그것을 보면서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감사했겠어요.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분명하게 그 선언이 우리들의 입술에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완료적으로 이미 초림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셨고 마지막 그 나라를 완성하신다라고 완료적으로 우리에게 선언해 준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 가운데 인내할 수 있는 요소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바라봤을 때 요한처럼 그 마지막 때를 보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도 고된 일이 있을 수 있고 바벨론의 사단의 세력의 유혹과 그런 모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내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셋째 천사가 또 어떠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을까요? 둘째 천사와 연결되어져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는데 우리 셋째 천사의 메시지를 듣겠습니다. 우리 9절부터 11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셋째 천사가 그 뒤를 이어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자기 이마나 손에 짐승의 표를 받으면 그 사람도 하나님의 가차없는 벌을 받고 거룩한 천사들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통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그 고통의 연기가 그치지 않고 영원히 올라갈 것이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사람은 밤낮 쉬지 못할 것이다. 아멘. 셋째 천사는 더 구체적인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 둘째 천사는 그렇게 유혹하고 있는 자, 사단과 바빌론과 그 바빌론 제국을 상징하는 로마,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심판의 메시지를 주는 것이죠. 그런데 셋째 천사는 그것을 그들의 세력으로 말미암아 유혹에 넘어가서 무너지는 자들을 또 심판하실 것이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 좀 잠깐 살펴보고 가면 본질이 아닌데 우리는 좀 격가지 중요하기 때문에 살펴보고 가야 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마나 손에 짐승의 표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이름의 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참 잘못되어진 교회를 그 세상 가운데 약간이 아니죠. 크게 이렇게 좀 잘못 비치게, 그래서 신뢰를 잃어버릴 많은 신뢰를 잃어버릴 것처럼 되어진 모습이 나타난 거예요.
근데 이 성경을 해석하면서 잘못된 이단들이 이단과 사상들이 그것을 이용해서 현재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신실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하고, 그냥 현재는 내어놓고 부모 형제도 다 내어놓고 그저 마지막 때 두려움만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잘못된 신앙으로 인도한 것이에요. 그게 바로 사단의 그 마지막, 사단이 마지막 때 그렇게 역사할 때 그 사단의 표를 이마나 손에 받고 받은 사람은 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그것을 영어로 그 칩을 말하면 베리칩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잘못된 모습이었어요. 바코드. 베리칩과 바코드를 받으면 그때 한참 근대 그 기술이 발달해서 그런 베리칩과 바코드가 나타났거든요. 나왔거든요. 근데 그것을 받으면 그것이 바로 사단의 표다라고 해서 받지 못하게 했어요. 그리고 해서 그것이 더 확장돼서 마지막 그 종말의 때를 안다고 해서 이장희 씨 같은 사람이 나타나서 교회의 그런 잘못된 모습들로, 그래서 사회적인 이슈와 TV 매스컴에 그것을 하면서 교회를 세상이 등지게 하는 그런 역할도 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지금 바코드를 지금 안 갖고 계신 분이 있나요? 우리는 다 카드에 바코드를 다 갖고 있어요. 칩에 대한 부분도 지금 더 미국에서 아마 지난번에 그 저기 성 교수님 말씀하셨죠. 그 칩을 심게 되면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을 건강이라든지 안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들을 하게 된다고. 기술적인 부작용들이나 사회적인 부작용들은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지금 여기서 말하는 그런 이마나 손에 받는 짐승의 표가 아닌 것이죠. 그건 분명히 상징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 모습들을 통해서 현재 나타난 일들을 무리하게 해석을 하게 되면 거기에서부터 잘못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현재 성도들과 이 사회 가운데 두려움을 조장하여 현재를 온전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건 그것이 가장 큰 잘못입니다. 분명히 계시록은 그 마지막 때를 보여주면서 그 마지막 때를 깨달아 이 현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가는 복된 백성 되게 하기 위해, 그리고 그 나라는 이루어질 텐데 그렇게 신실하게 살아가야 될 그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마나 짐승의 표를 받으면 이라고 하는 것에서는 사단과 그의 유혹 가운데, 그 유혹 가운데, 그 숭배 가운데 넘어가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당시 그 로마 황제의 우상숭배, 그러니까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것을 빗대어서 로마의 제국을 나타낸 것이고, 그 로마 제국의 황제 우상숭배를 강요했거든요. 그것을 그렇게 조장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에 유혹에 넘어가고 우상숭배했던, 황제 숭배를 했던 그들에게 1차적으로는 이 경고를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시대 가운데 로마 제국과 같은 이 세상적인 향락과 유혹에, 물질에, 만능에, 그 유혹에 넘어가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찾고 구하는 것, 그 모든 우상숭배에 넘어가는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불과 유황에 떨어지고 영원히 쉼을 얻지 못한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셋째 천사의 경고의 메시지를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유혹이 그때만 있었나요? 아니, 그때만 심했나요? 지금도 더 극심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인내하는 믿음으로 깨어서 어떤 유혹에도 어떤 고난에도 넘어가지 않고 부지런히 인내의 믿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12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12절입니다. 시작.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을 충실히 믿는 성도들은 이런 때 인내가 필요합니다. 네, 지금 그런 때입니다. 사도 요한이 이를 위해서 인내하는 것을 자신도 가져야 하고 교회 성도들도 가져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권면을 하는 것이죠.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을 충실히 믿는 성도들은 이런 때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어제 제 아내한테 들은 얘기예요. 지금 월요일마다 공부를 하고 있어서 거기에서 요한계시록 특강을 했는데 그 교수님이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거기서 지낼 때 언제나 기도의 동굴로 가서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환상을 바라보고 그가 한 거는 기도하는 일이었어요. 예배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 기도의 동굴을 가면 요한도 그 요한의 이마에 그 기도의 그 흔적들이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장소에는 기도의 그 흔적이 남겨져 있고, 사도 요한의 그 초상화 가운데는 언제나 그 기도의 흔적이 이마에 그 흔적들이 남겨져 있고, 마지막 때를 알고 주님 앞에 신실하게 서기 위해서 언제나 간구하고 기도했던 인내의 믿음을 위하여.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또한도 선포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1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그때 나는 하늘에서 기록하라. 지금부터 주님을 믿고 죽는 사람은 행복하다라고 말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성령님도 그렇다. 그들은 괴로운 수고에서 벗어나 쉬게 될 것이다. 이것은 그들의 행한 일이 그들에게 따라다니기 때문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인내의 믿음을 드릴 때 주님을 믿고 죽는 사람은 행복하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행한 일, 그 인내의 믿음을 드리고 그 환난과 고난의 때를 주님 앞에 신실하게 드렸던 자들, 그때 믿고 자신의 삶을 마감한 거예요. 이것이 가장 복된 일이에요. 사도 바울도 믿음을 지키고 주님 앞에 서는 것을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왜요? 죽음의 때, 순교의 때를 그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 앞에 서는 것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삶을 마감할 때 가장 복된 자가 된 거예요. 그 성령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인내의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그들은 괴로운 수고에서 벗어나 쉬게 될 것이다. 이것은 그들의 행한 일이 그들에게 따라다니기 때문이다. 그 행함 가운데, 그 인내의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원한 쉼과 안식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인내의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고난과 수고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인내의 믿음을 주님 앞에 드리시고 이 마지막 환난과 어려움 때에도 주님의 인도함 따라 은혜를 경험하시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의 소식, 복음이 있습니다. 그 복음의 소식을 우리가 깨달아 영원한 생명 안에 있고 또한 또 전하는 자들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은혜, 구원의 은혜를 경배하여 예배할 수 있는 자, 그 심판의 메시지를 갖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자, 그래서 사단의 그 나라가 우리를 유혹하고 우상숭배로 우리를 인도할 때에도 그들의 그 우상숭배와 그 사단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지 아니하고 온전히 인내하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온전히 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십니다.